인생 자동차. 한 운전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차 사고가 나서 현장 앞에서 멈춰서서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뒤 운전자가 핸드폰을 하며 엄청 빠른 속도로 달려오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사이에 끼게 된 운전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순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꽉 쥔 핸들을 놓고 마음 편히 기다렸습니다. 이윽고 차는 만신창이로 구겨졌는데 운전자는 희한하게 큰 부상이 없이 살았습니다. 응급실에서 말하길 온몸에 힘을 빼고 느긋하게 있었기 때문에 죽음도 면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마치 빨간 신호등 앞에서 파란 신호만을 기다리는 것처럼 긴장하며 불빛만을 노려보다 파란불에 이윽고 달려나가는 인생 자동차를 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무얼 그리 욕심내고 무얼 그리 대단해지겠다고 인생 핸들을 그렇게 꽉 움켜쥐고 있나 합니다. 이제 긴장으로 잔뜩 움켜쥔 핸들을 편히 잡고 인생을 편히 잡았으면 합니다. 편히 잡고 가고 싶은 곳으로 갔으면 합니다. 인생 자동차가 나를 소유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인생 자동차를 타고 있는 것임을 알았으면 합니다. 타고 있는 그 시간만큼은 나는 내 인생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의 균형과 여유로 평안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